저 독법 강의 좀 듣다 보니까 조금 궁금한 게 공부라는 거를 자신의 모순을 발견하고 이걸 조금 고쳐나가는 게 공부라고 좀 하시던데요.
음.
그 모순이라는 게 자기 생각과 행동이 다른 걸 모순이라고 하는 건지 아니면 어떤 걸 모순이라고 해야 되는지.
그걸 조금 이해를 잘 못한 부분이 있어. 공부를 하니까 네 모순을 알게 되는 거야. 내 못난 걸 알게 된다고. 공부는 내 앞에 온 정보를 흡수하는 게 공부고, 그러니까 오늘같이 대화도 공부야. 유튜브를 보는 것도 공부고. 그러니까 내 앞에 온 거를 깨끗하게 내 잣대로 대지 않으면 그 정보가 나한테 들어와서 나한테 작용을 일으킨다고. 작동을. 그때 내가 반성이 일어나. 깨달은 거야. 아, 내가 이렇게 못났었구나. 그러면 아, 이게 못났지 말아야지. 누구든 그렇게 돌아가게 돼 있는 거야. 못난 거를 스스로 깨우치는 순간 못났지 말아야지라고 돌아가게 돼 있는 게 인간이야. 그걸 깨닫지 못하면 절대 안 돌아가. 그걸 고집이라고 하는 거야. 응? 그러니까 고집은 누가 봐서 누구의 질량에서 고집이지. 못난 것을 본인이 알게끔 내가 말을 하지 못하는 나의 못남을 모르고 내가 너를 보고 고집이 세다고 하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누군가와 이 대화를 통해서 내가 깨우쳐야 한다는 것은 지금은 아주 어려운 시대가 됐다는 거지. 왜? 각자가 전부 상식 시대를 사는 그만큼 완성된 자들이기 때문에 각자가 다 잘났어. 그래서 너는 너대로 잘났고 나는 나대로 잘나서 그 잘난 구석 때문에 네 걸 안 받아들여. 그게 상식의 전쟁이야 지금. 그래서 내 못난 걸 모르고 너 보고 못났다고 그래. 저 새끼 기본도 안 돼가지고. 근데 그 사람이 볼 땐 네가 기본이 안 됐어. 서로 그러고 앉았는 거야. 그래서 내 상식을 녹여낼 진리를 만나야 될 때가 됐다는 거야. 그게 진리의 시대야. 상식으로는 안 되니까. 왜? 상식끼리만 만나면 너희들이 다투니까. 그래서 상대를 흡수하기보다는 대화를 안 하게 되지. 그지? 또 대표적인 게 부부간이야. 부모 자식간이고. 대표적으로 그것 때문에 다투니까. 그래서 대화가 없어. 대화를 안 하면 안 싸우니까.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응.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냐면 내 상식을 녹여낼 공부거리를 찾아야 되는데 요게 진리란 말이야. 옆 사람하고 대화를 하는데 그 사람 얘기가 나의 모순을 잘 드러내주고 내 못난 거를 알게 해준다. 그럼 그 사람하고 대화하면 돼. 어떤 유튜브 강의를 보니까 그게 나를 자꾸 일깨워준다. 그 강의 보면 돼. 그래서 내가 정법 강의도 점검하라는 거야. 다른 강의도 점검하고. 점검해서 너의 그 상식을 녹여내는 가르침이 거기에 있더냐. 있으면 그거에 의지해서 가라. 그런 얘기지. 이해됐어요?
모순은 자신의 모자람을 깨닫는 거로 이해했습니다.
내가 못난 거. 그러니까 모순이라는 거는 내가 그동안 아 이게 옳다고 살아왔는데 아 이게 옳지 않게 살아왔던 거구나. 그리고 내가 이 사람하고 뭔 얘기를 해서 오늘 막 저 싸우진 않았어도 뭔가 치열하게 막 일촉즉발까지 갔었는데 그 강의를 듣다 보니까 아하 그게 내가 이게 못나서 그런 거구나. 내가 내 주장을 했구나. 이게 내 모순이었던 거지. 내 주장을 하다 보니 상대 의견을 내가 받아들일 수가 없었고 상대 의견이 받아들여지지 않다 보니 상대는 지 질량에서 내 의견을 또 안 받아주고 거기서부터 일촉즉발까지 이제 가는 어? 요런 환경이 맞았구나 하는 것을 누구 얘기를 듣든 어떤 강의를 듣든 이걸 깨달았단 말이야. 아, 다음부터는 내가 내 주장을 좀 하지 말아야지. 그러면 주장하는지 말하는지 다음 대화 때는 내가 이게 주장하는 건가? 자꾸 생각을 하게 돼 있단 말이야. 그러면서 그 함정에서 자꾸 빠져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의 질량이 커지면 자동적으로 나오는 거지 내가 나가고 싶다고 나올 수 있는 게 아니야. 천길 낭떠러지에서 빠져있는 사람은 한 단씩 놔서 거기 밑에 싸면 천 단을 놓으면 내가 위로 올라오잖아요. 그죠? 근데 올라가야 되겠다는 생각만 가지고는 세세생생을 살아도 못 올라가요. 그 시간에 한 단씩 놓으라는 거지. 응? 그래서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요. 다 그게 우리 저 조상들이 깨달은 얘기인데 그냥 쓰고 있는 거지.
화내는 것과 혼내는 거의 차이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해 주셔서 상당히 감명 깊더라고요. 혼내는 거의 차이를 잘 몰랐는데 그건 좀 깨달음이 좀 생기더라고요. 혼내는 건 상대편을 위해서 하는 건데 화를 안 내고 혼을 내야 되겠구나.
노력을 많이 하네. 경비교.